아, 이거 그냥 한국 같아. 가격도 근데 그렇게 뭐 비싸다는 느낌도 없어. 슈퍼는 좀 비싼 것 같다. 노브리. 나 참치.
참치? 나하고 미국 와서 참치에다 밥 먹으라고? 사실 제일 좋아하는 반찬이긴 하지.
한국 과자는 전부 들어와 있지. 샤브레, 시브레.
아, 씨부레?
<laughs> 시브레 이 점 구.
노브랜드 것도 있네.
어, 나 이런 거 처음 봤어, 플라.
씨더블유 거잖아, 청우.
미국인 매형이 맨날 먹는 꼬부기.
아, 이거 좋아하는데? 이것도 진짜 세계에서 통하는 맛이구나. 야, 뭐 면도 더 다양하네?
이게 일본 거랑 중국 게 다 섞여 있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슈퍼 이런 거 엔간해서 안 팔잖아. 보름달도 역시 통하는 맛이구만.
아시기 처음 봤어.
이걸 뭐라 그러지? 자기 피비 상품?
어.
가격이 그냥 압도적으로 싸.
어, 이건 메론 바야. 쌍쌍바처럼 나왔어.
참신한데?
아씨 거네, 아씨 이렇게.
쌍방으로 베낀 거야?
어. 가격도 되게 싸.